평면좌표 단원의 중단원 마무리 팔 번 문제 어, 깜빡하고 이 문제를 풀이를 안 했던 모양입니다. 팔 번만 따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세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의 좌표를 구해달라고 했어. 자, 까마득한 옛날에 배웠던 것 같지? 우리 외심이라는 것을 공부를 했어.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줘야 될 것 같아. 이 외심뿐만 아니라 내심이라는 것도 우리 알아줘야 되고, 거기에 한 가지 더 집어넣으면 무게 중심이라는 것까지, 삼각형에서 만들 수 있는 심이라는 거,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외심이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외심이라는 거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을 때 어, 외심을 만들었던 과정부터 한번 바라볼게. 외심의 뜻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뭘 긋자고? 어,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 주었을 때 그 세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게 돼. 그 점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이름 붙여줬어. 한번 정리해볼까? 외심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들. 다시 얘기하면 이게 구십 도고 길이가 똑같고 구십 도고 길이가 똑같고 구십 도고 길이가 똑같게 되는 그런 수직 이등분들의 교점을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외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이 외심의 성질은 무엇이냐면 되게 중요한 내용이지. 원을 하나 쫙 그려보자. 자, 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외심은 반드시 원의 중심, 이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모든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아. 한 번 더 얘기해 볼까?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다 똑같게 되는 게 외심이었어. 자, 이 두 가지야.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꼭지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똑같다라는 거. 그거 외심. 두 번째, 내심 보자. 자, 내심이라는 것은 외심의 반대지. 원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이야. 해석을 해보면 각의 이등분선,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세 개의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그 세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그 교점을 우리는 내심이다라고 얘기를 했어. 다시 얘기해보자. 이게 무슨 역할 한다고? 각의 이등분선 분선. 이 각에 이 각의 크기 같고 얘와 얘가 크기가 같고 얘와 얘가 크기가 같게 될 때 그 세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도록 하는 이 점을 우리는 이름 붙여가지고 내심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럼 이 내심은 중심을 요렇게 갖도록 하는 원이 주어졌을 때 이 원의 중심을 나타내거든. 그럼 성질은 원 바깥에 있는 이 선에 원이 살짝 스치고 지나가. 아, 그래서 내심으로부터 각 변에, 각 변에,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가 똑같다가 내심이 돼. 기억나? 음, 기억나면 돼. 까먹었던 거 이제 다시 기억해주기만 하면 돼. 자, 마지막 무게중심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다뤘던 내용이야. 기억나냐? 삼각형의 중점, 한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 야의 이름 뭐였지? 중선. 세 개의 중선을 그었을 때 그 중선이 만나는 한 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얘가 뭐다? 중선. 중점을 지나라. 중점을 지나라. 중점을 지나라. 그때 그 세 중점이 만나는 요 점을 우리는 이름 붙여서 무게중심이라고 얘기를 했다. 그럼 이 무게중심의 성질은 뭐였냐? 음, 잘 알고 있지. 이 대 일. 꼭지점으로부터 반대편 변까지의 길이의 비가 항상 이 대 일로 떨어진다가 무게중심의 성질이었어. 자, 이 세 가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알고 있어야 돼. 언제든지 튀어나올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얘를 알고 있어야지 도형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빈틈없이 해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반드시 여러분들 손으로 그림 그려보고 성질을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 그럼 팔 번 문제, 외심이라는 것은 무슨 성질이 있었노? 꼭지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똑같다. 자, 우리 외심을 야를 O라고 얘기를 하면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외심의 좌표 몰라. 그래서 A, B라고 하면 무슨 성질이 있다? 오에이와 오비와 오씨 세 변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야. 좌표를 알고 있으면 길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그럼 결국 제 루, 거리를 구하면 루트가 들어올 거니까 미리 제곱을 해버리면 루트를 안 씌워도 되겠네? 그럼 계산해보자. O와 A와의 거리, X값의 차이의 제곱, Y값의 차이의 제곱이 오비 얘와 얘 X값의 차이의 제곱과 Y값의 차이의 제곱을 한 거랑 마지막 오씨 X값의 차이의 제곱과 Y값의 차이의 제곱. 자, 이 세 가지 식이 모두 다 똑같아.
얘를 만족하는 에이비 값만 찾아주면 된다. 문자가 몇 개니? 두 개. 식은 몇 개니? 한 개. 자, 그런데 식은 한 개지만 등호가 두 개니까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등식을 만들어 볼 거야. 하기 전에 주어진 식 전부 다 보면 a제곱과 b제곱이 다 들어있지. 그래서 a제곱과 b제곱은 다 약분할 거란 마음으로 계산해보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맞나? 어, 더하기 삼십육 빼기 십이 비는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사가 된다. 자, 어떻게 확인하기로 했어? 요렇게 정리하고 그리고 뒤에 있는 얘를 따로 정리하기로 했지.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 해보자. 자, 일 번씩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일, 일 사라진다. 뭐만 남노? 삼십육은 십이 비네. 아, 너무 깔끔하게 B값 나왔네. B값은요 삼이다. 이 번씩 다시 한번 보자. 어, 이 번씩 요걸 지워야겠네. 어이구야. 얘들을 싹 다 한번 지워보자. 이 번씩만 다시 한번 바라보면 음, 자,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넘겨버리면 사 에이가 되고 이 사 에이 이게 사 에이가 아니고 사 비가 돼야겠다. 그지? 자, 마이너스 사 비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팔 비가 되고 오른쪽에 있는 사와 구, 십삼 좌변으로 넘기면 야는 이십삼, 합이 이십사는 빵이 되네. B가 얼마랬어? 삼이랬지? 그럼 이 식 정리해보자. 사 에이 빼기 이십사 더하기 이십사는 빵이 돼서요. 어, A의 값은 영이네. 그럼 다 구했네. A 영, B 삼이니까 우리가 찾을 외심의 좌표는 영 콤마 삼이 돼주겠지. 자, 어떻게 풀었는지 알겠어? 음, 거리를 구하는 공식 자체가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내용은 아니었잖아. 그지? 외심의 뜻을 몰랐고 외심의 길이와 관련돼 있는 적용할 수 있는 공식을 몰랐기 때문에 문제가 어려웠던 거야. 자, 무엇이 부족한지 잘 봐. 도형과 관련된 성질은 계속 그 성질들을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 여기까지 할게.